안녕하세요, 비트티비입니다. 그런데 리플은 어떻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까? 그냥 엑스알피 레저, sidechain. 여기서 무슨 일을 해요? 자, 여기 sidechain이 이렇게 있어요. 이상한 똥코인이 하나 있어. 에스이씨에 콜을 했어. 너 증권이야. 그러니까 리플 표준에 맞춰. 그러면 얘가 한 열 번 정도 업그레이드 해야 될 것 같아. 그러면 업그레이드 하겠어요? 소모 비용이 더 많이 드는데, 기회 비용이. 그럼 이 똥코인은 어떻게 하면 돼요? 엑스알피 레저 sidechain 안으로 들어오면 돼요. 그러면 끝! 그러면 sidechain 안에서 필터링을 해줘요. 필터링을. 기준에 적합하지 않은 모든 것들을 다 걷어내 준다고요. 자체 업그레이드를 할 필요 없이 여기를 들어오면 돼. 그리고 심지어 그렇게 필터링을 해서 이 코인이 할 수 있는 일을 하게끔 만들어줘. 자체 블록체인으로 보내줘, 그 데이터를. 그럼 그 일을 할 수 있죠. 이게 sidechain 역할을 하는 거예요. 모든 걸 필터링 해준다. 그러니까 이브이엠, 이더리움 개발자 집단에서 이 한국탱 인출하고 들어온 거죠. 폴리곤도 아마 그 역할을 하고 있을 거예요. 폴리곤도. 근데 암호화폐 금융만 들어옵니까? 전통 금융도 들어온다니까, 이 안으로. 그러니까 제가 그런 얘기 하잖아요. 이 sidechain 요거 보고 플레어 네트워크 여기 씨이오가 이번에 그 Korean Blockchain Week에 와서 리플을 키우겠다. 뭐 해줬습니까? 플레어 네트워크가 엑스알피에게 smart contract를 선사했잖아요. 그러니까 정보와 돈이 동시에 보내게끔 만들어놨어. 이 플랫폼 안에서. 그럼 뭐예요? 정보와 돈이 동시에 움직이고 있는 지금 시대의 플랫폼이 어딥니까? 여러분들 어디예요? 구글. 그래, 구글. 그러니까 제가 제이의 구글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. 여기서 정보와 돈이 동시에 옮겨지는 플랫폼 구글. 구글은 언제 나왔어요? 음, 인터넷 혁명. 그리고 지금 뭐라 그래요? 두 번째 인터넷 혁명, 블록체인 레볼루션. 자, 구글. 구글에 어떤 데이터들이 담겨 있어요? 그냥 모든 데이터가 잠겨 있어. 모든 데이터가 저장이 돼 있어. 필터링이 안 돼 있어. 그냥 저장만 주구장창 했어. 왜 근데 거짓 정보, 진짜 정보가 동시에 들어가 있나요? 예, 보상을 해주지 않기 때문에, 그 정보에 대한 보상을 해주지 않기 때문에 그냥 그러니까 계속 데이터만 쌓여 있어. 그 정보에 대한 보상을 해주는 플랫폼이 두 번째 인터넷 혁명, 블록체인 혁명, 그게 엔에프티, 일명 알더블유에이라고도 할 수 있겠죠. 그러면 지금 시대에는 이런 플랫폼이 나와야 된다는 거죠. 진짜인 것들에 대한 보상, 가치를 부여하는, 정보에 대한 가치를 부여한다. 꽃에게 이름을 지어주었다? 이런 뭐 시 있지 않나요? 예, 그래서 가치의 인터넷. 사람들이 헷갈리니까, 어떤 게 진짜 가짜인지를 모르니까 진짜인 거를 판별할 수 있는 가장 큰 구분은 돈을 주면 돼. 그냥 그 가치에. 이 암호화폐가 돈을 주는 행위를 누가 먼저 했습니까? 비트코인이 했잖아요. 비트코인이. 그 참인 데이터를 만든 채굴자나 채굴장에게 비트코인을 보상으로 준 거예요. 엄청난 일을 한 거예요. 엄청난 일을. 별거 아니라고 느낄 수도 있지만 그 일을 한 거예요. 그 일을. 이런 상상력이 나오는 저의 말들은 비트코인 백서를 이해하면 나타나거든요. 비트코인 백서를 보면, 이해를 하면, 아, 세상이 이렇게 변하겠구나, 그럴 수밖에 없겠구나. 인터넷 혁명, 두 번째 인터넷 혁명. 왜 두 번째 인터넷 혁명이 필요한가? 구글, 제이의 구글. 그래서 제이의 구글이 될 수 있다고 표현을 한 거예요. 제가. 안 들어오겠어요? 리플이 기준이 안 되겠어요? 표준이 안 되겠어요? 야야야, 니네들 뭐 니네 프로토콜 괜찮으니까 여기 들어와서 다 털어내. 일 편하게 해. 탄소 배출하지 마. 이런 거 저런 거 보면 제가 자꾸 강조하는 뭡니까? 합리적 타당성을 미국이 만들고 있잖아요. 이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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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니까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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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되니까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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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다 보니까 리플 프로토콜 맞춰. 엑스알피를 했죠. 들어와. 아야, 전통 금융 니네들도 들어와. 야, 씨비디씨 들어와. 어, 그리고 어, 기업 플랫폼도 들어와. 여기서 엔에프티 다 해. 알더블유에이 다 해. 루나는 사망했다. 솔라나는 손상됐다. 아시죠? 솔라나 블럭 깨졌던 거 반복될 겁니다. 솔라나 뭐 기술적 프로토콜이 뭐 이더리움보다는 좋다고 하지만 인류 전체가 사용할 수 있을 만한 기술력은 no라는 거죠. 비트코인은 느리다. 이더리움은 수수료가 비싸다. 카르다노는 쓸모가 없다. 엑스알피는 이 모든 것에 대한 해답이다. 손상되지 않고 느리지 않고 수수료가 싸고 쓸모 있다는 거죠. 그레이스케일 엑스알피 트러스트가 공격적인 투자자를 대상으로 오픈되었다. 그리고 십일 점 사 퍼센트 그레이스케일 엑스알피 트러스트가 십일 점 사 퍼센트 성장을 하고 있다. 차트는 거짓말을 하지 않는다. 최고 전문가 엑스알피를 대량으로 매수했다. 천만 년 동안 엑스알피를 본인이 살 줄은 생각도 하지 못했다. 그런데 차트를 보니까 안 살 수가 없다 라는 이야기입니다. <laughs> 자, 세계 유수의 은행들이 국경 간 결제를 재설계하기 위해서 아고라 프로젝트에 합류하고 있다. 우리나라도 지금 아고라 프로젝트 합류했죠. 얼마 전에 그, 어, 한국은행 과장입니까? 팀장입니까? 나와서 비아이에스 아고라 프로젝트에 합류하고 참여하고 있다고 설명을 했죠. 그때 그 타잔이 예, 그런 이야기 했잖아요. 아니, 형이 했던 이야기를 한국은행 팀장이 나와서 <laughs> 설명을 하더라.
제가 했던 이야기를 그대로 하더래요. 그 팀장이라는 사람이 아고라 프로젝트 이야기를 하면서. 그래서 갑자기 전화가 와가지고 한국은행하고 뭐 아는 사람 있냐, 뭐 소스를 주지 않았냐, 이야기를 하지 않았냐. 아고라 프로젝트에 리플이 참여하고 있고 아고라 프로젝트가 대놓고 리플 이야기를 했었고, 아고라 프로젝트의 전신은 제가 계속 이야기했지만 그거예요. 에프피씨, Faster Payment Council, 더 어, 빠른 결제위원회. 이거는 이천십삼 년 연준에서 최초로 태스크포스를 설립을 했고, 거기에 리플랩스가 그때부터 참여를 했어요. 리플랩스가. 요게 발전을 해서 지금 비아이에스에서 나오는 아고라 프로젝트. 올 사월 삼 일 비아이에스가 아고라 프로젝트를 발표했고, 드라마틱하게도 사월 사 일 리플 유에스디 스테이블 코인 발표를 했어요. 그리고 사월 구 일 비아이에스에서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정의를 다시 내놨어. 다시. 진짜 생쇼를 하고 있죠. 생쇼를.